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함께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아모스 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을 하시는 데 있어서 메뚜기와 또 극심한 가뭄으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주 하나님이 나에게 다음과 같이 보여주셨다. 주님께서 재앙에 쓰실 메뚜기 떼를 만드신다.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 떼를 통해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큰 이 어려움들을 겪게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두벌 가리의 씨가 움돋을 때 곧 왕에게 바치는 곡식을 거두고 나서 다시 두 번째 뿌린 씨가 움돋을 때이다. 한번 수확하고 두 번째 이제 자라는 것을 통해서 백성들이 먹고 사는데 그것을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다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메뚜기 떼가 완전히 한번 쓸고 가면 진짜 극심한 기근에 시달리잖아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환상을 보면서 아모스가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하고 그는 너무 어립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하자 하나님께서 3절에 주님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다. 그리고 말씀하셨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메뚜기 심판을 이 아모스의 어떤 간청을 통해 돌이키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다시 아모스가 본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불을 불러서 징벌하시겠다. 그 불이 깊이 흐르는 지하수를 말리고 농경지를 살라버린다. 아주 극심한 가뭄이 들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5절에 또 내가 주 하나님 그쳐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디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 어립니다 하고 간청하니 주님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고 내가 이것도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모스의 이 두 번의 하나님 앞에 간청은 뭐냐면 하나님, 야곱이 너무 어립니다. 이 말은 즉 무엇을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려서 우리가 어리석어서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했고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용서해 주시고 심판을 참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7절에 주님께서 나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보여주셨다. 다림줄을 드리우고 쌓은 성벽 곁에 주님께서 서 계시는데 손에 다림줄이 들려 있었다. 여러분 다림줄이 뭔지 아시죠? 이렇게 뭐 건축하거나 뭐 할 때 이렇게 무거운 추를 줄에 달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추의 각도, 그 줄이 정확하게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뭐 벽돌을 쌓기도 하고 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다림줄을 가지고 딱 측량하는 거예요. 다림줄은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에게 이 다림줄을 보여주시면서 무엇을 보이느냐 하니까 다림줄이 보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다림줄을 드리워 놓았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의 우상숭배와 그들이 산당들에서 섬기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멈추지 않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하나님이 다림줄이란 기준으로 그들을 평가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앞서 메뚜기나 또 기근의 환상들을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야곱이 어리기 때문에 용서해 주세요라는 말씀을 들어주셨어요. 그러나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환상에서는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통해서 심판하시겠다. 아모스가 용서를 구하거나 그런 내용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제가 어려서 그랬습니다. 뭘 몰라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자꾸만 핑계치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됐어요. 물론 복음의 은혜, 복음의 능력을 우리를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면서도 계속 죄를 짓는 것들, 우리가 알면서도 계속해서 주님 제가 몰라서 그랬어요. 어리석어서 그랬어요. 라는 그런 핑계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좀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를 방종하게 만드는, 아, 어차피 용서해 주시는데 뭐, 어차피 하나님 이거 별로 신경도 안 쓰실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이 복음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 우리가 더 성숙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더 온전해질 수 있도록 신앙의 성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선택과 결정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